열심히 하겠습니다.
자, 삼 연승 해야 됩니다.
아, 네.
그래서
네. 어? 와, 케어 미쳤다.
터치 안 된다. 야비.
으아.
혹시 이거 트롤로 인정되나요? 이 새끼 삼 킬 십일 데스인데 이거 트롤로 인정되나? 보고, 보고 일단 판단해주세요. 진짜 제가 보여드릴게요. 뭐 하나.
하나, 둘, 셋.
아, 이브라.
까비.
이쁘다 하면은 그냥 넘어가드리. 와, 와팬님 혹시 이쁘신가요?
에? 갑자기요?
네.
<laughs>
아니 근데 나, 나 아무것도 몰라. 나, 에, 전 아무것도 모릅니다.
그렇군요. <laughs> 음. 혹시 프로즈님이 생각하시는 미의 기준은 어떠신가요?
네?
<laughs>
뭐 미의 기준이요? 글쎄요. 어려운 질문이네.
<laughs>
어려운 질문이네 아주.
우와!
어, 이거 우리 힐러 없어, 힐러 없어, 힐러
사고 났다.
뭐야?
없어.
아니 근데 진짜 아이돌인 거 아니에요 사실은?
네? <laughs>
아니 원래 웬만하면은 아 근데 뭐 와팬님 진짜 Youtube 쪽 뭐 재능 있으신데 하면은 아니에요 저는 헬기물 쓰레기예요. 아 뭐 잘하시는데요? 아니 전 실력은 쓰레기예요 하고 다 부정하는데 갑자기 외모는 갑자기 그냥 흠 근데 혹시 미의 기준이 어떻게 되시나요? 하고 하시는 거 보면 진짜 아이돌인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아닙니다.
그 그거는 부정을 안 하시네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니요. 지금 부정을 지금 엄청 많이 하고 있는데요, 선생님?
딱 걸렸어.
아니에요. 슬립? 우와, 우와. 와, 라이프도 좋다. 삑. <laughs>
그거 아, 그거 알죠? 그 일단은 인터넷에서 욕 한 번 안 하고 추천 레벨 오인 거부터가 의심할 만한 게 약간 부자들일수록 더 마음의 여유가 넓거든요.
응? 네. <laughs> 무슨 소리 하시는?
근데 약간 그런 것처럼 좀 모난 사람들은 이제 하도 욕을 많이 먹으니까 이제 인터넷에서 악플을 달고 좀 사랑 많이 잡고 자라고 좀 이쁜 막 이런 사람들은 항상 이쁨만 받으니까 화날 일이 없는 거지.
아니,
나쁜 말을 할, 할 일이 없는 거지.
아니요, 아니요. 아니, 아, 아니요, 그거는 이제 프로즈님이 세상을 예쁘게 봐주셔서 <laughs> 좋게 해석해 주시는 거고.
뒤틀리지 않은 심성. 어 나만큼 나만큼 꼬여있는 사람이 또 있어?
아, 그래요? 아니, 엄청 잘 해주시는데.
이것도 톡식하면은 나 인생호를 빼놓을 수 없는데.
<laughs> 아, 첫인상은 조금 사실 무섭긴 했어요. <laughs> <laughs> 아니.
어 역시 와팬님은 아이돌이 맞아요.
난 쓰레기요.
예? <laughs>
죽었어요. <laughs> 안 돼. 연승해야 되니까 집중하겠습니다.
아이돌이 맞아. 왜냐 지금 브리기테 안 해줘가지고 브리기테 안 해줘서 지금 계속 서브 힐러 때문에 죽는 건데 그런데도 이렇게 지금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뭐야, 나 공공사. <laughs> 아니요, 그냥 공공사 찍는 제가 쓰레기인데요? 아니.
그 공공사를 지금 우리 라이프위버랑 키리코 때문에 찍었는데 얼마나 올곧게 잘하셨으면은.
아니, 아니요, 아니요. 아니, 무슨. <laughs>
아 동물학대 하지마.
으아. 네. 저 차라리 다른 걸 할까요? 제가 너무 못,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. 지금 잘하고 있어요. 나눠줘야 돼요.
좀 더 집중해보겠습니다.
진짜 잘하고 있어.
간다. 나이스. 궁 있습니다.
갑시다.
네.
나눠 저.
에? 야호.
어 개피.
피.
뒤를 좀 봐주고 갈까? 우리 하나 살려!
으아, 난 쓰레기야. 네.
오케이, 불가능한 거 확인.
와, 이렇게 자리 먹고 싶지 않아. <laughs>
와 아니 무슨 축구공인데요 거의? 아 공 킬걸.
아, 잠깐만. 아, 나 십 데스야. 잠깐만.
한마디로 위버 때문이다 이 말이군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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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제가, 제가 못해서. 지금 벤처님이랑 준피님이랑 프레님한테 날라다니는 중. 지금 그 공터에 이제 <laughs> 축구장에 색, 색 다 빠져서 축구공인지 피구공인지 모르는 그 허용 공들 있잖아요. 그게 된 느낌?
그러니까요. 컷.
나이스. 아니 근데 아나가 십이 데스를 쳐박는데 어떻게 사 데스밖에 안 하셨어요? 와 진짜 잘하신다.
어 십이 데스로 죽으면서 할 거 다 하고 죽었겠나 보죠.
아니, 아니 저 걸, 걸어온 기억밖에.
위버 더럽다고요?
아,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. 리스폰 지역에서 걸어온 기억밖에 없다고 말씀드린 거였습니다.
아, 아, 나 뭐가 더럽나 했네. 지금 지금
지금.
진짜 미친 브리기테. 오케이, 일 승 깔끔하게 갑시다. 혹시 지하 아이돌 시절 때 추신 춤이 Sad Cat Dance 이거예요?
<laughs> 아니 이 사람들 너무 짓궂어요. 와, 와,
뭐야? 왜 안 붙어? 와 아니 서로 이만 딜씩 넣었네.
아,
이만 이천 딜씩.
아,
와 그리고 이만 천일. 와팬 근데 둘이서 할 때는 말 되게 잘하네 그래도.
아, <laughs> 맞아요.
네?
그 뭔가 좀 사람이 추가될수록 책임감이 늘어나나.
네. 아유 오만 원 감사합니다.
<gasps> 아니, 감사합니다. 어,
아 각방 오만 원씩 또 미션을
어? 어,
하면서 오만 원 미션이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어.
리액션으로 와팬님의 Sad Cat Dance를 보여드릴게요.
아, 잠깐만요, 선생님. <laughs> 아니, 아니.
알겠어요.
언제 시작하셨어요?
스물여섯이면은 어리 어 저기 젊다 못해 어리지 스물여섯이면.
네. 저, 저요?
아 일루전 얘기한 거긴 한데 스물여섯이면 사회에서 아니 그 회사 다니시죠?
아, 아, 네.
스물여섯이면은 그냥 거의 완전 애기 취급 아니에요 거의?
음, 어, 근데 사실 다들 좀 그 단어가 갑자기 기, 기억이 안 나는데, 어, 쓰다듬어, 아, 에?
그 정도는 아닌가? 늑다리? 늑다리?
아니, 아니, 그, 보듬보듬 해주다 그런 말 뭐였죠? 그 뭔가 있었는데? 아, 아둥바둥? 아닌데? 갑자기 단어가 기억이 안 나요.
아득바득.
아니야! <laughs> 아니, 그런 부정적인 거 말고 좀 그, 어화둥둥 비슷한 그런 스타일이었는데?
아니에요? 어질어질?
아니, <laughs> 왜 그렇게 부정적이게 되는 거예요?
둥가둥가?
아, 아, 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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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가둥가 해주시면 좀, 그, 그런 분위기인 것 같긴 해요. 저도 스물다섯에 처음 나갔었어서.
드립, 드립 한번 참았다. 오케이. 아니 아니 아니.
뭐지? 어, 어떤 건, 네.
에, 스물다섯 살 때 입사했다고요? <laughs> 이택투는 근데 아 근데 이택투 해봤어요?
어, 아니요, 저 그거 못 해봤어요.
투는 아, 근데 나도 솔직히 듣기 그냥 조금 보긴 했는데 솔직히 잘 몰라가지고 그거 그리고 다 깰라면 한 삼 일은 해야 될걸?
근데,
이, 삼 일은 해야 될걸?
근데 이택투는, 이,
네. 왜요?
에?
무슨 무슨 말 하려 그랬죠?
아, 아니, 아니요, 아니, 아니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에요.
뭐 뭐요? 이택투는 뭐죠? 이택투는?
아니, 아니, 아니에요. 아니, 아, 어?
뭐 뭐 뭐예요 뭐예요?
어?
이 이택투는 뭐죠? 이택투는?
아니, 그, 어, 그, 어, 아니,
똥겜이라고요? 뭐지? 뭘까? 응? 이택투는?
아니, 그, 어, 선생님 언제 주무세요?
이택 이택투는? 아 뭐 <laughs> 아 뭐예요 빨리 뭐 뭔데?
식사는 육포 드셔서 생각이 아직 없으신가요?
아 뭐 뭐예요 빨리? 뭐 뭐지?
아니, 이 택트는 이제 다른 분이랑 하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서.
왜요?
에? 그, 아니, 저도 안 해봐서, 안 해봐, 그, 아니, <laughs>
별로 안 하고 싶어서? 아, 안 해봐서 같이 하기 좀 그렇다?
아니, 아니, 그,
음?
말을 괜히 꺼냈다.
뭐지?
아,
근데 뭐, 왜 원래 그거 안 한 사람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그, 아니, 그, 아니,
아, 하기 싫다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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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이택, 이택, 그, 그거는 그거잖아요.
뭘까?
그, 그거잖아요. 아, 죄송해요. 아니,
<laughs> 뭐지?
아니, 이, 이, 그, 그, 아, 그, 네, 맞아요, 맞아요.
커, 커플 게임?
그래서
좀 커플 게임이라서 좀 하기 그렇다.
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<laughs> 아니 그 그런 게임이니까 저 말고 다른 분이랑 하시는 게 더 재미 재밌는 부분이 많이 뽑히실 것 같아서.
아, 커- 커플 게임인데도 뭐 말카디아랑 하고 이러면 좀 더 이상하지 않아요?
아 근데 말카님은 <laughs> 영상 천재셔서 다 재밌는 거 나올 것 같은데.
아, 근데 근데 저도 애초에 그렇게 할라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. 다 시간이 되면은 솔직히 하는데 다 막 남수는 이미 일단 옛날에 했었고 이미 옛날에 깼고. 아, 말카디아는 <laughs> 프로즈랑은 게임만이라도 엮이기 싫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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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고 어차피 어차피 안 해보신 게임이시고 하, 할 거면은 다른 분이랑 더 재밌게 하- 하는 게 음, 죄송해요.
오케이. 근데 어차피 그래봤자 할 사람 결국 저 진짜 생각보다 할 사람 없어요. 와팬님 아니면은 진짜 할 사람 말카디아 말카디아 아니면 와팬 이렇게밖에 없어요. 딱히.
아니 선택 선택지가 왜 <laughs> 아니
아니 근데 진짜 뭐 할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? 진짜 아- 아무도 안 해요.
아니 왜 왜요? 왜 왜지? 다 하- 깨져 깨진 거예요?
깨다이보다는 그냥 다들 그렇게 딴 게임에 관심이 없어가지고
<laughs> 아, 그쵸. 저, 저 같은 경우도 오버워치 원툴이었으니까.
어 다들 하기
아, 시간을 되돌리고 싶다.
하기 싫다는데 뭐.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고.
어,
아니, 아니, 이제, 예를 들면 친구가, 아, 나 연극표 공짜로 받아왔어. 이렇게 갖고 왔어요.
네.
그러면 저 따위랑 <laughs> 연극을 소비하는 것보다는 다른 친구랑 보러 가는 게 더 재밌는 거잖아요.
에? 근데 그 친구가 지금 와팬 말카디아 둘밖에 없다니까요. 그 연극을 보러 갈 사람이 그렇게 둘밖에 없어요. 지금 우주상에서.
아, 밸런스 게임 무슨 일임? 아니,
지금 인프피 둘 말고는 아무도 해줄 사람이 없어. 그냥.
아니, 주변에 인프피가 진짜 많으시네요.
아니 둘밖에 없어요. 네. 아니 드로시도 있나? 아무튼 진짜 없어요 생각보다. 제가 막 이것저것 찾고 다니고 해, 하는데 진, 진짜 생각보다 없어요 이게. 왜 없을까? 보더랜드도 옛날에 재밌게 했는데.